소개할 룸은 카오락 머린 리조트의 딜럭스 모던 룸입니다. 룸 사이즈는 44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2104호입니다. 자, 방 들어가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자, 좌측은 욕실입니다. 자, 우측은 옷장이고요. 자, 우측에 보면은 트렁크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미니바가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TV 있고요. 자, 그리고 책상 겸 화장대입니다. 위에 거울이 있죠. 침대를 보겠습니다. 이 침대는 king size bed입니다. 자, 침대 좌우에는 협탁이 있고요. 스탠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LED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의 분위기가 매우 밝고요. 밤이 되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저 왼쪽에는 이와 같이 두세 사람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습니다. 원형 테이블이 있고요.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몰입하기 좋은 TV가 중앙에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화장대 겸 책상이 있고요. 그 왼쪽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이 방은 나가면 바로 왼쪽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영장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자, 위에 생수 두 병이 있고요. 자, 밑에 미니바를 보겠습니다. 미니바는 현재 비어 있습니다. 여기 호텔 200m만 가면 슈퍼마켓이 있으니까 음료수 사다가 시원하게 드실 수 있죠. 자, 글라스잔 4개가 있고요. 그리고 커피잔 2개, 커피와 차 세트, 티스푼이 있습니다. 밑에 커피포트가 있고요. 자, 위에 서랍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고요. 자, 옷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옷장에 어떠한 물품들이 있는지. 자, 여기는 위에 옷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안전금고 밑에 laundry bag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목욕 가운이죠. 위에 역시 옷걸이가 있고요. 우산 2개, 슬리퍼가 있습니다.
네, 방이 전반적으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바깥에 나가면 나무들도 있고요. 분위기가 있는 방이죠. 자, 이제 욕실을 보겠습니다. 자, 욕실 앞에 거울이 있고요. 우측에는 샤워부스, 욕조가 있습니다. 왼쪽에 세면대죠. 거울이 있고요. 자, 여기는 글라스 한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세면 도구가 있습니다. 치약 칫솔은 없습니다. 자, 모스키토 모기 퇴치제 있고요. 자, 바디로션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지금 타월이 충분합니다. 샤워부스 보겠습니다. 샤워부스 보면 위에 샤워기, 레인 샤워기가 있죠. 그리고 밑에 이동형 샤워기가 별도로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고요. 대용량 샴푸 샤워젤 제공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욕조입니다. 자, 이 욕실은 침대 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죠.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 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출입구가 두 곳입니다. 자, 방에서 나가면은 이와 같은 발코니가 있고요. 바닥은 무슨 대리석 같은 바닥입니다. 자, 여기가 이 방에서 사용하는 개인 공간입니다. 자, 딜럭스 내추럴이 있고 딜럭스 모던이 있는데요. 딜럭스 모던은 방 쪽이 좀 작습니다. 그 대신 바깥에 이와 같은 공간이 주어져서 전체적으로는 방 크기는 같습니다. 자, 의자 두 개가 있고요. 테이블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빨래 건조대가 있죠. 자, 그리고 계단 밟고 나가면은 왼쪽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자, 수영장이 카오락 머린 리조트는 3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영장이 있죠. 수영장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룸은 딜럭스 모던입니다. 발코니 공간이 아주 넓은 방이고요. 리노베이션을 해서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젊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젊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고요. 나이 드신 분들은 저는 딜럭스 내추럴 추천합니다. 방이 좀 더 큽니다. 그리고 클래식하고요. 자, 여기는 모던한 그런 환경입니다. 욕실은 침대 쪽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 복도 쪽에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입구가 두 개입니다.